네, 반죽이 다 됐으니까 이제 바람떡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바람떡을 만들려면 그 속에 들어가는 이제 팥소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 팥소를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식사한끼.
요즘 이제 기계로 하고 있는데요. 자, 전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국수 판에 밀듯이 쭉 밀어 가지고요. 자, 여기다 팥소를 자 넣은 다음에
와!
이렇게 찍어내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바람떡이
어머, 어머.
자, 바람떡이 되겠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팥소를 넣고
어머, 어머.
음.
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절편을, 손절편이라고 합니다. 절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위에다 도장을 찍게 되는데요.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자르게 됩니다.
아.
우와, 어머, 너무, 어머, 세상에.
너무 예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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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네, 지금부터는 이제 꿀떡을 한번 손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뭐 작업 능력치도 있고 해서 다 기계화가 돼 있어서 기계가 없을 때에는 다 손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꿀떡을 만들었습니다.
꿀떡 소에는 어떤 재료가 들어갔어요?
네, 자, 꿀떡 소에는 이제 그 황설탕하고 그 볶은 깨, 깨소금 있죠?
네.
예, 그거하고 이제 그 깨소금 약간에다가 이제 흑설탕, 황설탕을 사용해서 섞어주시면 고소하고 단맛을 이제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도장을 이렇게 찍어주면, 예,
예뻐.
꿀떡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모양이 나오겠죠. 자, 네, 완성된 떡을 그릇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기름을 발라주기 때문에 이 떡을 기름떡이라고 합니다. 네. 자, 다음은 이제 절편하고요. 자, 다음은 꿀떡을 자, 이렇게 발라주면 좀 윤기가 나지 않습니까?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